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큐의 거시경제학 챕터 7장 실업 및 노동시장 연습문제 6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내용을 보니까 어떤 한 나라가 생산성이 감소하는 생산함수의 불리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계 생산이 떨어졌겠지. 노동수요 곡선에 어떤 변화가 있었겠는가? 여러분, 노동수요 곡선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게 MPL 곡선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얘가 실질임금에 대한 함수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게 되면 얘는 P분의 실질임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여기 노동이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노동수요 곡선은 이렇게 우하향하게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MPL과 관련한 이걸 실질임금으로 표현해서 정리한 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오셨죠? 자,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생산성이 감소하는, 노동의 생산성이 감소한다는 뜻이겠지. 자, 그러면 주어진, 여기 밑에서 보는 거야. 주어진 노동을 채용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실질 노동의 한계 생산성이 떨어지게 되니까 하방 이동하는 겁니다. 옆에서 보면 좌측으로 이동한다 표현하겠죠. 그래서 밑에서 보면 하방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걸 옆에서 보면 좌측 이동이니까 주어진 실질 임금 하에서 더 적은 노동을 채용하게 됩니다. 이게 다른 요인이기 때문에 곡선 자체가 이동하는 거예요. 자, 여기 다시 보시면 얘가 내려갔어. 그럼 실질 임금이 이게 고정돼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지 얘가 다시 올라가겠습니까? 고용의 감소를 통해서 노동에 대한 수요량이 이렇게 줄어드는 거지. 감소를 통해서 얘는 고정돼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올려주는 효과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 B번 볼게요. 자, 노동시장은 언제나 균형 상태에 있다면 생산성이 이런 변화가 노동시장, 즉 고용, 실업, 실질임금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네, 여기서는 약간 취지가 뭐냐면 노동의 공급 곡선이 이렇게 색깔을 좀 바꿀까요? 공급 곡선이 이렇게 수직이 돼 있다. 수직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동의 공급 곡선이 수직이다 라고 하면은 균형점은 어떻게 된다? 그렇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고용은 변함이 없어요. 만약에 수직이라고 하면 실질임금은 이렇게 하락하게 되는 것이고요. 네, 이해 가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고용이 얘가 만약에 변화가 없고 실질임금은 하락하게 되고, 그럼 실질임금이 하락하게 되니까 요 상황에서요, 이렇게 낮아지게 되는 거잖아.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실업은 아무런 뭐 상황이 없어요. 변화가 없겠죠. 근데 C번 나와 있는 것처럼 노조에서 실질임금이 하락하는 거 우리 허용 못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여기 있는 이러한 상태가 고용은 우리 그대로 계속, 이건 모르겠지만 실업 자체, 고용과 실업 뭐 같은 얘기라고 보시면 돼. 실질임금이 하락하는 것을 우리는 그냥 두고 볼 수 없다. 이렇게 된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얘가 옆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실질임금인데 실질임금이 하락하는 것을 이거를 억제한다. 노조가 반대한다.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노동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게 되고요. 그 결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만큼 이만큼 실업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실업이 발생한다. 오케이? 이해되시겠죠? 실업 이만큼. 자, 그래서 여기서는요, 어떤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서 노동수요 곡선이 이동했을 때, 그랬을 때, 만약에 임금이 하락하는 그러한 조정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고용의 감소로 인해서 그 충격을 흡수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같이 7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